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연극 선생님 김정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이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는 우리 연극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그리고 또 연극 시간에 주의할 점과 수업은 어디서 이루어질 것인지, 그리고 선생님의 간단한 소개가 있었다면 이번 시간에는 연극이 어떤 예술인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고 짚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아마 1, 2, 3, 4, 2학년 1, 2, 3, 4반은 아마 첫 번째 시간 때 수업을 듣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수업했던 건 뭐 특별하게 뭐 <laughs> 큰 내용이 없으니까 별로 여의치 마시고, 이번 시간에 두 번째 시간이지만 연극이 우리가 이왕 연극 수업하는 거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 것인지, 그리고 내가 하는 수업인 연극이란 것은 어떤 예술 장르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부터 수업을 좀 진행을 해볼 텐데, 자, 다소 약간 이론 수업이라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조금 지겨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내가 연극이란 것을 처음 접해보면서 뭔가 표현을 해보고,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모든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과 무엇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어떤 예술인지는 알고 우리가 넘어가는 게 좋겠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 자, 먼저 연극은 어떤 예술인가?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이거고요. 자, 밑에 작은 글자 보면 연극이 인간의 본능과 삶의 실질적 목적에 의해서 생겨난 것을 알 수 있다. 또 연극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이거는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시간을 통해서, 물론 시간이 조금 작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아, 연극은 어떤 예술이고 그리고 연극의 특성은 어떠한 것들이 있다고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다면 좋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먼저 연극의 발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모든 예술 장르는 처음에 어떻게 발생되었는지가 있겠죠. 자, 연극은 어떻게 발생되었냐면, 자, 첫 번째 내용 보면 인간 본능과의 관계로서, 자, 밑에 놀이로서의 본능, 그리고 모방 본능으로서의 연극의 발생, 그리고 자기 표현의 본능, 그리고 이야기 꾸미기 본능. 자, 우리 인간이라 하면 여러 가지 본능들이 있죠. 뭐 먹고 자고 이런 기본적인 것 말고도 나를 좀 더 돋보이고 싶다든지, 아니면 내가 좀 더 그 사람에게 더 다가가고 싶다든지, 아니면 더 멋지게 보이고 싶다든지, 뭐 여러 가지 본능이 있습니다. 뭐 욕심이 있다든지 인간의 여러 가지 본능이 있는데, 그런 본능에 의해서 연극이 생겨났다는 발생설이 있어요.
자, 첫 번째로 보면, 자, 놀이로서의 본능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 옛날 시대 때부터 사람들이 살아오면서 그냥 무의미하게 먹고 자고 기본적인 생리욕구를 해결하고 하면서 그냥 살면서는 무료하고 따분했겠죠. 물론 그런 삶이 이상하다고는 할 수가 없지만 생각을 하고 무언가 몸을 쓸 줄 아는 사람으로서는 뭔가도 재미를 추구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야, 우리 좀 놀아볼까? 어떻게 놀아보지? 야, 그래. 그러면 우리 뭐 여러분들 옛날에 소꿉장난 같은 거 해봤죠? 그렇듯이 야, 우리 무슨 놀이를 해볼까? 좋아. 그러면 너는 역할을 뭐 그거 하고 나는 이제 엄마 역할을 하고 너는 아빠 역할을 하고 우리가 이제 가족 구성원이 되어서 한번 표현을 해보자. 그래, 좋아. 이러면서 뭐 어떻게 놀다 보니까 아니 뭐 소꿉장난 뭐 어떤 사물이나 소품을 활용해서 어떤 표현을 하다 보니까 생겨났다는 놀이로서의 본능. 놀이를 통해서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의 기본적인 본능에 의해서 연극이 생겨났다는 것과 그리고 모방 본능이라고 있죠. 모방 본능이라는 것은 내가 살고 있는 삶 말고도 다른 사람의 삶을 보면서 저 사람 왜 저렇게 살고 있지? 어? 저 친구 좀 멋진데? 야, 저 친구처럼 한번 내가 한번 저 친구, 야, 웃을 때 멋지단 말이야. 저거 한번 똑같이 한번 웃어볼까? 야, 저 사람 목소리가 너무 멋져. 나 저 사람 목소리를 흉내내서 노래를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아, 저 사람을 표현하고 싶다. 저 사람을 따라하고 싶다 하는 모방 본능이 있겠죠. 인간이라면. 인간은 누구든지 모방 본능이 있습니다. 그런 본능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연극이 생겨났다는 모방 본능설이 있고요. 그리고 자기 표현의 본능. 자, 물론 우리 친구들 중에서는 자기 표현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뭐 내가 남들 앞에서 나서거나 이런 걸 부끄러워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내가 남들 앞에서 좀 잘 보이기 위한, 그리고 내가 뭐 춤을 좀 잘 추는데 이걸 좀 보여주고 싶은데, 아니면 아, 나 저 사람 흉내 너무 잘 내는데, 아, 이걸 좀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다. 뭐 이런 자기를 표현하고 싶은 본능에 의해서 생겨났다. 그런 자기 표현의 본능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야, 나 이리 와봐. 나 이거 진짜 흉내 잘 내는데 한번 볼래? 그래, 한번 보자. 그래서 모여서 같이 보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배우가 생겨나게 되고, 그리고 보고 있는 친구들, 관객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리고 그 무대에서 행위를 하면서 동작을 하면서 무대란 것이 생겨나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극이 생겨났다는 자기 표현의 본능설과, 그리고 이야기 꾸미기 본능. 이야기 꾸미기 본능이라는 것은 자기 본인 각자 서로한테 있는 뭐 이야기 뭐 그런 거 말고도 뭐 상상에 의해서 자기가 떠오르는 그런 이야기들 있죠. 그런 이야기들을 내가 좀 표현하고, 아, 이거를 좀 더 이야기로 쓰고 싶은데 재미나게 좀 꾸며볼까? 아, 그래, 옛날에 뭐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렇게 됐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꾸미다 보니까 아, 그럼 이거를 표현할 수 있는 사람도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표현하는 배우가 생겨나게 되고 보는 사람들이 관객이 생겨나게 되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런 인간의 이야기 꾸미의 본능에 의해서 연극이 발생되었다는 이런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연극은 이렇게 해서 발생되었다는 걸 알아봤는데, 연극도 마찬가지고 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용의 발생설에 보면 무용도 뭐 남들 앞에서 표현하기 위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의 몸집이나 뭐 동물들의 뭐 아니면 뭐 새의 날갯짓, 그리고 뭐 호랑이의 걸음걸이 뭐 이런 걸 표현하다 보니까 무용의 동작이 생겨났다. 무용도 그렇고 모든 예술 장르는 기본적으로 발생설이 약간 비슷한 게 있습니다. 네, 그렇다는 것을 약간 참고로 넘어가 주면 좋겠고, 자, 다음에 연극의 특성으로 보면은, 자, 연극의 기능과 효능이 있죠. 자, 연극의 기능과 효능이라고 해서 뭐 이게 연극을 보고, 아, 여러분들 책을 읽으면 알 거예요. 책이나 소설 같은 걸 읽으면서 아, 그 사람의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아, 이 사람처럼 살면 안 되겠구나. 아니면 아, 이 사람을 통해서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은 이렇구나. 아, 나도 이 사람처럼 멋지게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지. 뭐 여러 가지 어떤 책을 읽고 나서의 느낌이나 뭐 깨달은 점 뭐 이런 걸 받을 수 있겠죠. 그렇듯이 연극을 통해서도 교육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뭐 만약에 뭐 여러분들이 공연을 보러 갔는데, 연극이라는 공연을 보러 갔는데 뭐 주제가 뭐 어떻게 어떻게 살다 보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돼서 뭐 어떤 사람의 한 파란만장한 인생이 펼쳐졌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됐다 이러면 내가 살아보지 못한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간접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게 있겠죠. 그러면서 아, 그 사람과 그 다른 이의 삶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무언가가 있겠죠. 뭐 드라마나 영화도 마찬가지겠죠. 그렇듯이 뭐 어떠한 거기서 교육적인 효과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극장이나 이런 데 영화관 네, 가기도 하죠. 가서 뭐 왜 가나요? 물론 친구들과 영화를 보기 위해서 가지만 재미있게 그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가는 것도 있죠. 그렇듯이 그런 오락적인 기능도 있습니다. 그런 교육적인 효능과 오락적인 기능이 있다는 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고, 그리고 연극의 특성으로 보면 일회성이라고 있죠. 자, 연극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제목이 뭐 대연중학교 연극반이라는 연극이 있다. 그러면 이 연극은 똑같은 대본에 똑같은 배우가 뭐 월화수목금 하루에 한 번씩 공연을 하지만 매번 할 때마다 다른 예술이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생각해보면 영화나 드라마는 한번 촬영된 거를 보여주죠. 보여주고 재방송도 하고 뭐 본방송으로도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파일을 뭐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도 있고 여러 번 볼 수 있지만 연극이란 것은 그 장소에 직접 가서 그리고 그 시간에 맞춰서 가야지 볼 수 있는 그런 개념이죠. 콘서트나 뭐 스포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매번 가면 물론 똑같은 내용에 똑같은 배우들이 행하고 있지만 뭐 어제 봤던 월요일 공연과 화요일 공연과 뭐 배우들의 걸음걸이나 이런 게 조금씩 변할 수도 있겠고 뭔가 수정이 되었을 수도 있겠죠. 그렇듯이 인간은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표현을 하는 것은 비슷하게 하지만 훈련해서 하지만 매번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매번 할 때마다 또 다른 작품이다 라는, 같은 작품이 여러 번 공연되어도 매해 다른 예술이라는 일회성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관객과의 상호 소통이다. 자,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걸 보러 가면 우리가 브라운관이나 모니터를 통해서 보면은 그냥 뭐, 아, 이런 내용이구나, 저런 내용, 아, 재밌다, 뭐 이런 식으로 보고 끝나겠지만, 연극이나 뭐 뮤지컬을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그 공연장 가서 직접 보게 된다면, 어떠한 장면에서, 자, 공연이 시작합니다. 그럼 배우가 한 명이 걸어 나옵니다. 자, 그럼 어때요? 물론 시선이 집중이 되겠죠. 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보여요. 그리고 조명과 효과 모든 게 다 보입니다. 자, 그럼 배우가 조용히 걸어 나오고 있어요. 숨을 죽이면서 뒤로 돌아서 검은 봉지를 펼칩니다. 그 봉지에서 뭔가를 빼고 있어요. 저게 뭘까요? 그때 관객들이 보면서 같이 숨을 죽이고 있겠죠? 배우도 숨을 죽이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짠! 하고 나타났어요. 그럼 관객도 오! 하고 놀래듯이 연극이란 것은 알게 모르게 공연장에서 보면서 배우와 관객과의 교류가 있다는 거예요. 같이 상호 협동은 아니지만 같이 소통한다는 것은 여기서 같이 대화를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어떤 연극들은 보면 배우가 관객들에게 질문도 던지고 갑자기 관객을 무대에 데리고 와서 뭐 어떤 행위를 하기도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관객과의 소통이라는 것은 그 배우의 움직임이라든지 그 배우의 표현을 보고 나도 같이 동요된다거나 숨죽인다거나 재밌다거나 이렇게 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상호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난다 해서 관객과의 상호 소통적인 특성이 있고, 그리고 연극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배우들이 그냥 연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잘 보면은 여러 예술 분야의 협업으로 의해서 생겨나게 됩니다. 자, 우리 만약에 무대에서 공연을 한다. 그러면 조명 같은 거나 뭐 조명은 뭐 기술적인 분야가 되겠죠. 그리고 뭐 효과음이나 뭐 중간중간 뭐 BGM으로 깔리는 음악, 뭐 어떠한 배경음, 그리고 뭐 오프닝, 뭐 엔딩 음악 이런 것들은 아니면 뭐 어떤 상황을 극적으로 더 극화시키기 위해서 표현하는 이런 효과음들은 음악적인 분야가 되겠죠. 그리고 무대 같은 경우는 어때요? 무대는 물론 배경이 뭐 요즘은 뭐 빔 프로젝션을 쏜다거나 아니면 어떤 뭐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서 무대가 돌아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지만, 자, 그런 무대에 뭐 어떤 만약에 시대를 뭐 일제시대 배경으로 한다. 그러면은 그 시대를 표현하기 위해서 무대 장치나 소품이나 무대 배경을 꾸미게 되겠죠. 그런 거는 우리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거는 약간 무대의 미술적인 미술 분야가 되겠죠. 그런 미술 분야. 그리고 또 뭐 공연이 다 연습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이제 뭐 관객 유치를 위해서 뭐 마케팅을 한다든지 기획을 한다든지 홍보를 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여러 분야들의 협업에 의해서 한 편의 연극이 생겨난다. 연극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연극은 여러 분야, 예술, 여러 예술 분야의 협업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예술 장르이다 라는 것을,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맨 마지막에 보면 즐거움, 감동, 교훈이 있죠. 뭐 여러분 책을 읽을 때도 똑같고 뭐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도 느끼겠지만 뭐 연극이란 것을, 연극도 마찬가지고 뭐 어떠한 뮤지컬도 마찬가지고 그런 걸 보면서 즐거움도 얻고, 아 그리고 감동적인 거, 교훈적인 내용도 얻고, 그러면 어떤 특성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연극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자, 다음으로는 자, 과제가 있는데요. 과제 전에 그 전에 학습 활동이 있었습니다. 학습 활동이 있었는데 잠시만 좀, 네, 돌아가 볼까요? 네. 자, 학습 활동으로 보면, 자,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제사나 굿은 어떤 연극적인 요소들이 있을까 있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직접 지금 수업을 하고 있다면 같이 모둠별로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제사나 굿 요소를 한번 생각해 보면, 뭐 제사는 뭐 제사 제단이나 뭐 제사를 이루는 그런 공간은 뭐 무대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제사나 의식을 치르는 사람은 배우가 될 수 있겠고, 그리고 그 제사 의식을 보고 있는 사람도 관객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그런 비슷한 요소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걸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연극이 영화나 텔레비전 드라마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이거는 수업이 끝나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많을 거예요. 뭐 연극 같은 경우는 직접 가야 볼 수 있다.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는 뭐 직접 그 시간에 못 봐도 볼 수 있다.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연극은 뭐 한 편으로 끝난다. 아니면 뭐 드라마는 뭐 여러 편으로 이루어져 있다. 뭐 이런 여러 다양한 것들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런 다른 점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연극과 운동 경기의 공통점과 차이점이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 뭐 축구나 같은 거 보면 축구 같은 경우는 결과가 정해져 있나요? 누가 이길 수가 없죠. 연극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 물론 연극은 짜여져 있는 이야기이죠. 약간 그런 다른 점이 있을 수도 있겠고, 그리고 공통점으로 한다면 무언가 동작을 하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관중과 관객이 있다. 그리고 그 장소에 가면 더 생생함과 현장감을 느낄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공통점이 될 수가 있겠죠. 차이점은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뭐 대본이 있다, 대본이 없다. 뭐 짜여져 있다, 짜여져 있지 않다. 뭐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뭐 이런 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고, 또 다음 시간에도 뭐 나중에 연극 시간에도 한번 더 짚어주도록 하고, 자, 그리고 네, 아휴, 별이 반짝반짝거리네요. 자, 과제라고 해놨지만 뭐 특별하게 강제성은 없습니다. 자, 보면 내가 생각하는 연극이란 이라고 되어 있죠. 자, 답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돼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 뭐 예시로 보면 댓글에 뭐 2학년 1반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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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을 적을 필요 없어요. 내가 생각하는 연극이란 질문을 적을 필요, 답만 적으면 돼요. 뭐 무대에서 행해진 재미난 공연 예술이다. 뭐 2학년 4반 누구 누구 뭐, 재밌을 것 같고 내가 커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연극에 대해서 간단하게 댓글로 답을 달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댓글을 다 볼 겁니다. 다 볼 거고. 자, 네. 지난 시간보다 조금 더 길었네요, 내용이. 자, 조금 다소 따분하고 지루한 시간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또 직접 연극은 몸으로 부딪히고 하는 수업인데 이렇게 이론 수업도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지만, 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 수업으로 두 번째 수업을 진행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고, 과제는 네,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고, 네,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곧 답이니까. 그럼 자, 또 두서없이 매끈한 진행은, <laughs> 매끈한 수업 내용은 아니었지만 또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두 번째 수업을 준비해 봤고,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더 준비를 더 해서 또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할게요.